안녕하세요. 재밌는 김모찌입니다. 오늘은 라이벌과 브레인롯 훔치기를 할 건데요. 제 멤버랑 제, 제가 좀 성장을 했습니다. 일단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파티 초대 받으시고,
파티 받았어요. 아, 주사위 모드를 지금 이 대 이, 일단 이 대 이부터 할게요.
음, 제가, 오케이, 야, 제가 해가, 햇빛, 제가 햇빛.
응, 받았어.
다시 자리 옮겼고, 오씨.
하나 어디, 어디?
아,
아레나.
아레나, 나 저격수.
오케이.
아니, 나 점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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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당금 이거야.
어, 야, 그거 카라피 초구. 아, 아니, 알피지 있어. 야, 알피지 조심해.
아,
그거 카람비 체서님이 써잖아.
어, 카람비 좋아.
맞아. 나 이거 점프해가지고 저쪽으로 날라가. 오!
알피지 쓰는 얘. 어, 뭐야?
야, 내가 한 명 죽였어.
얘 이겼다.
오, 내가 권총으로 죽였어.
블로그, 너 잘한다. 야, 야, 칼찌로. 야, 근데, 칼, 어, 카람빗이 좋아.
맞아. 칼질은 카람비. 어. 야, 하나 잘했어.
야, 내가 카람빗,
어딨냐고, 어?
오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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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피지.
어!
나도 알피지 들어야지.
알피.
저희는 모든 친추 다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씀,
너 알피지 너무 잘 쓴다.
구독 안 눌러줘도, 아, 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줘도 항상 받습니다. 어.
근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도요크상도 좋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어! 어, 그래도 나 열쇠 하나 받았.
안, 도요크상님께서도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에임 쓰면서 했는데. 어, 그래도 잘해. 어! 나이스!
옛날에 제가 백렙이었기 때문에.
저의 실력 좀 늘었다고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야, 화염병 안 맞았지?
오씨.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주먹 쓸게.
예, 예, 내가 칠십 렙 할게.
응. 어. 예!
와, 나이스! 역시 저격. 야, 야, 저 사람도 저격 들었다.
어, 야, 야, 이 사람 저격 쓴다. 야, 저격수 있다.
뭐야?
응? 내가 다 죽였는데? 야, 뭐야, 나?
그러니까 한 판 더. 야, 재밌다.
재밌는데?
나 육 연승이야.
야, 우리 이제 그거, 그거, 이, 그거 주사위 모드 하자.
너 곧 있으면 칠 렙이야.
어?
너 곧, 너 이제 칠 렙이야.
주, 아.
곧 있으면 너 실,
이제 주사위 모드 이 대 이 그거 하자.
이거 이 대이 아니야. 주사위 모드 아니야, 이거.
아, 그래?
이따 하자, 이, 이 판하고. 뭐야? 아니, 뭐야, 나 이렇게,
어, 백십오 렙 있어. 백십오 렙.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아, 라그란데네, 이 사람.
라그란데라고?
응.
<laughs> 진짜네.
자, 뭐야? <laughs> 얘 뭐야?
나 뭐야?
얘 주먹으로 그냥 이스하게 이겼는데.
<laughs> 오, 나 수류탄 맞췄어. 한 명.
얘 너무 쉬운데?
오케이.
얘 너무 쉬운데?
야, 우리, 우리 백, 백렙 있어가지고 질 줄 알았는데.
아야, 그런 생각은 갖지 마. 우리가 이길 수도 있는 거지.
어? 아니, 저기 쇼파. 그거 협친데. 내가 주먹으로 하면.
나는 헤드. 역시 저격.
야르. 완전 야른데? 야르. 오늘은 김치 먹방. 야르. 하나.
마세이.
야르. 완전 야르한데?
이걸 왜 먹어? 아,
야르. 나이스, 야르. 야르.
왜 이리 야르를 좋아해? 어.
야야, 근데 나 주먹 겁나 잘 쏘는데, 방금.
주먹? 안 돼요. 주사위 모드. 근데 나는 일반 모드가 더 재밌긴 한데, 주사위 모드도.
형님, 저 무기 좀요.
야, 야, 야. 나, 야, 봐봐. 나 칠 연승이야.
그래?
야, 보이스피싱?
야, 우리 잘하면 안 돼, 좀.
응.
아, 결투 취소.
어.
야, 근데 이월 삼십일에 아레나가 삭제, 삭제된대.
맞아.
근데 그 뻥이야. 이월은 삼십 일까지 없어.
근데 그거 할로윈 버전 아레나가 삭제된다는 거 아니야?
야, 이월은 애초에 삼십 일까지 없잖아.
어, 그래? 야, 비기나, 비간에, 오케이, 아레나.
어, 불빛. 잠깐만. 커튼 좀 치게.
응.
불빛 때문에.
어, 어, 주사위. 어, 이거 한 방이죠? 야, 나 한 방인 거 나왔어, 이거, 이거.
그게 뭐야?
이거, 봐봐.
아, 그.
안 돼. 내, 한 방. 어, 나 단검. 아, 유리 단검. 어디 있어? 날 어디서 공격했는데? 어! 아, 방금 단검으로 죽일 뻔했는데. 아, 점프패드 이거 쓸모없는. 어, 엑소건! <clears throat> 아, 하방, 하방.
야, 나이스.
내가 제일 꼴등인데.
오, 야.
뭐야, 뭐야. 아, 나 이거 알아. 이거 물약 같은 거. 어, 잠시만. 돌격? 아, 워퍼. 아, 아, 나 서브 스페이스 쓰리마이 맞았어. 아, 연막탄. 아, 야, 언제 나 물리쳤어? 응, 예. 방금, 관리종. 그렇지. 아, 아. 송감성. 야, 십오 초. <clears throat> 피 많은 사람이 더 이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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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근데 샷건 해봐. 아! 야, 근데 일 초 남기고 승리했는데? 너? 해나, 너 일 초 남기고 승리했어.
어? 어.
오, 활이다. 활.
어, 난 점사.
점사? 아, 야, 야, 할나 잘 됐다. 어, 나 그 사람 발견했어.
나도. 우와.
너 점벌?
어, 총검. 얘, 쟤, 얘, 도혁아 다가가지 마. 그냥 숨어있어. 도혁아 그냥, 어, 야, 에너지 권총으로 피 조금만.
나이스!
나이스.
야르. 야르. 야르한데요?
랭크전 이제 할 수 있나? 아, 너, 아, 이걸 랭크전 하려면 십사, 그거 넘어야 되네. 십사 렙.
나 사격장 들어갔네.
아니다. 이제 그만해야 돼. 이제,
혜나, 너 갇혔니?
이제 그만하고 우리 브레인롯 훔치기 하자.
오케이.
잠시만요. 나 누르고 들어와.
알겠어.
잠깐만. 어, 어,
응. 응?
참가할 권한이 없대.
나도.
그치?
응.
나 누르고 들어와.
응.
시청자들 기다릴 수 있어.
맞아요. 이제 브레는 정식을 할 거예요.
아, 맞아요. 아까 여기서 훔친, 뭐, 싫어, 싫어, 요요요. 어, 얘 멤버, 얘 멤버다. 얘 우리 팀 멤버.
어디? 그 어제 선글라스? 잠시만. 어, 진짜네?
우리 팀 멤버.
어, 어제 그, 어제 나한테 그거 준 사람. 그, 어, 어, 치클레테이라는 거미, 거미고, 껌이고, 그, 사탕 치클레테이라.
어.
좋은데?
야, 저 사람,
대박인데?
얘, 저 사람은,
이름 뭐야? 뭘로 정해?
아, 이 사람은 그 사람이야.
어제.
아, 그 뭐지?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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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이 사람 매니저요.
매니저야, 이 사람?
어. 니저, 이 사람한테 매니저님이라 불러야 돼.
알겠어.
아니다, 그냥, 그냥 불러도 돼.
어, 예, 예, 혜나.
어?
너 그라이푸시 나눔했구나.
어. 어? 내비 서버로.
어, 예, 예, 서브 행운.
똥똥. 어, 내가, 이거 뭐야?
내부 행운이래. 왜?
이리 와봐.
어디?
네.
너 어디 있어?
누가 나 불렀는데? 아, 여기 있다.
어, 깜짝아. 삼 층에 있는 거 나눔? 예? 야, 삼 층에 있는 거 나누면 안 돼. 이야!
삼 층에 있는 거? 야, 오케이.
삼 층에 있는 거 나눔. 오, 이런, 키보드, 이런.
Los cucarachas.
키보드. 난 키보드. 그렇다면 난 키보드.
왜? 이 사람, 어, 갑자기 왜 부르지?
야, 삼 층에 있는 거 나누면 안 돼. 너 가져갔어, 그래서?
앉아도 돼.
못 가져갔어?
앉아도 되는데?
난 너 삼 층에 있는 거 가져갔어?
어. 뭔 소리, 내가 언제 사기쳤잖아.
나도. 뭐야? 너 서버에 뭔 사람들이 다 들어.
잠깐만.
아니, 여기 또르뚜기니가 있잖아. 삼 층에 있는 거 나눠.
로스 뚜루뚜기니.
삼 층에 있는 거.
다 나눔. 내, 나 라바카 가져갈게.
왜, 라바카?
나이스. 와, 시크릿 잔뜩, 아니, 잔뜩이 아니라, 세 개나 먹었어. 매니저님한테 시크릿 세 개나 먹었어.
비밀 등급 나눔이래. 나, 나,
어? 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골드다.
어차피 내 기지에 있어.
얘, 이 사람 비밀 등급 나누면 돼. 야, 너, 저 사람 비밀 등급 가져. 저 사람 나누면 안 돼. 코코판, 코코판토 팔고.
나눔한다고? 코코판? 비밀 등급, 야, 나이스인데? 음, 그럼 코코판도, 그냥,
어? 야, 또 나왔는데? 아니네.
네. 트롤 하나 더 나온 거야?
응.
아, 이상하다.
어? 나 이제 그만할래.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